아, 무서워. 진짜 개 무서워, 진짜. 아, 집에 가고 싶다, 진짜. 아, 나 진짜, 진짜 에바야, 에바야. 아, 진짜. 아, 씨. 네. 고양이. 스피커 이렇게 무섭고요. 집에 가고 싶어요. 진심으로. 많이, 많이 무서웠니?
안녕하세요. 그렇게 안 무서웠는데 조금 무서웠어요.
그렇게 안 무서웠는데 조금 무서웠어.
누가 제일 예뻤어?
진짜 그 처음에 책 찾는 아저씨 진짜 잘생겼고요.
응.
되게 잘생겼고요. 엄청 잘생겼고요. 그리고 토미 언니 진짜 좋아요.
뭐야?
소이치 언니 되게 언니야.
언니야? 언니 맞지?
얘한테 뱀 던졌어.
나한테 뱀 던졌어.
울어.
나한테만 그랬어.
아, 난 PH랑 나한테 던져주지.
<laughs>
맞을라 했는데.
많이 무서웠나요?
아니야.
저 비명 한 번 안 질렀어요.
아, 비명소리 엄청 들리는 거야, 처음 왔는데.
내 비명 아니라니까 그거.
아니 그 배우님들 비명이에요.
아, 네?
맞아. 배우님들.
이거?
사진 것처럼.
아, 써주세요. 야, 존나 예쁘다, 채영아. 그러고 다녀, 좀. 그러고 다녀.
앞이 안 보여.
아, 얹어.
언저씨. <laughs> 아, 소용돌이.
소용돌이쳐. 시끄러. 그거 같아, 그.
응.
지금 덴지 됐어. 읽을 수 있는 한자가 덴지요, 덴지.
오씨. 얹으면 안 돼.
잘생지. 이번 잘생겼어. 저번 잘생겼어.
얘들아, 하늘이한테 인사 좀 해줘.
안녕. 우리 하늘이 안녕.
뭔데?
소이치. 소이치.